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물어 그때를 기준으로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예수님의 탄생 이후에 베들레헴에서 애굽으로 이 마리아와 요셉, 그 아기 예수님이 옮겨갔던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진 한 장을 좀 보고 시작하고 싶은데요. 호주 사막에 사는 동물인데요. 아주 흥미로운 동물입니다. 저도 2주간에 처음 알게 된 동물인데요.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몸에 뿔이 가득한 이 동물은 도마뱀입니다. 굉장히 용같이 생긴 도마뱀들도 유튜브에 보니까 많던데요. 다음이요. 이 도마뱀은 머리부터 꼬리까지 다 몸에 가시처럼 뿔처럼 저렇게 나 있는 게 특징이에요. 마지막 사진이요. 이 도마뱀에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이 도마뱀은 그냥 통칭으로 가시 도마뱀이라고 부릅니다. 몸에 난 가시가 귀엽기도 하고 멋있기도 하는데요. 주로 개미를 사막에서 불개미를 잡아먹고 살아가는 파충류입니다. 그런데 개미를 잡아먹는데 최적화되어 있어서 이 입으로 물을 먹을 수가 없대요. 사람이나 곤충이나 파충류나 물을 먹지 못하면 삽니까, 죽습니까? 죽습니다. 근데 입으로 물을 먹지 못하는 것을 보고 학자들이 그러면 물을 어떻게 이 몸으로 받아들일까, 먹을까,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 가시도마뱀을 물 웅덩이에다가 놓으니까 입으로 물을 먹지 않는 거예요. 그냥 한쪽 발을 물에다 담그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물을 담근 그 발로부터 몸이 말랐던 몸이 가죽이 점차 축축하게 젖어드는 거예요. 이 발을 담갔던 다리부터 온몸으로 이 습기가, 물기가 전달되면서 입까지 얼굴까지 이 물이, 수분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온몸으로 물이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을 들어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발 아래쪽에 수많은 작은 구멍들로 통해서 이 구멍이 연결된 모세혈관을 통해서 온몸으로 이 수분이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입으로 물을 먹고 입으로 물을 섭취를 해야 온몸으로 전달이 되는데, 사람의 생각은 그런데 이 하나님이 만드셨던 이 가시도마뱀, 이 아주 신기한 파충류는 그냥 발만 물속에 담그고 있어도 온몸으로 수분이 공급된다라는 것이죠. 이때 생각나는 속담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입으로 물을 먹지 않아도 다른 쪽으로 몸에 물을 흡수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문제 상황에 부딪힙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나의 지적, 나의 상황적 한계에 부딪혔을 때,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때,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그 다른 방향에서 이 문제 해결을 경험하는 것, 그것을 우리들은 은혜라고 표현하면서 신앙생활에도 종종 또 자주 사람들이, 신앙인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은요, 시험이 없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시험이 우리 삶에 찾아옵니다. 연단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래요. 믿을 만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가 감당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 무엇을 내신다고요? 피할 길을 내신다고요. 그래서 감당하게 하시는 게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삶의 믿음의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과 마리아가 동방 박사들이 찾아와서 경배합니다. 예물 세 가지를 받고 하나님이 정말 이루신 사건이구나, 너무나도 기쁨과 감격을 가졌을 거예요. 또 생각지도 않았던 저 베들레헴 들녘에 있었던 목자들이 찾아와서 이 아기 예수를 축하하고 천사가 했던 말들을 전해주니까 마리아와 요셉은 진짜 하나님이 주셨던 환상이 정말이구나, 이 아기가 무언가 특별한 아기구나 다시 한번 확인하고 깨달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베들레헴에서 호적신고가 끝나고 그들이 살고 있던 땅은 베들레헴의 위쪽에 있는 나사렛이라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호적을 마치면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느 날 밤에 천사가 나타나서 환상 중에 이야기하는데 위쪽이 아니라 베들레헴의 저 아래쪽 애굽으로 내려가라는 것입니다. 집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는 이 아기를 출산하고 몸을 추스리며 우리의 집으로 가서 아기를 키워야 되는데 연고도 없는 애굽으로 천사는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예수를 잉태할 때 아기를 가질 때 천사의 환상을 보고 긴가민가했지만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점점 배가 불러오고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경험합니다. 이 마리아는 요셉과의 관계가 굉장히 틀어질 수도 있었고 요셉은 조용히 이 일을 끝내고자 라고도 생각을 했지만 천사의 환상을 통해서 조용히 마리아를 품고 지금 이 출산 때까지 지내왔던 것이죠. 그런데 다시 한번 천사는 이제는 고향으로 가서 집으로 올라가서 조금 안정적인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이끌어갑니다. 이들이 애굽으로의 여정을 할 수 없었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두 가지로 저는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가지고 있는 여비가 충분하지 않았을 거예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에 와서 여기서 호적조사를 마치고 집으로 갈 그 정도의 여비와 옷과 이 물건만을 가지고 내려오지 않았겠습니까? 여기에 오랫동안 있을 게 아니었잖아요. 지금으로 치면 뭐 통장이나 카드가 있어서 해외를 나가도 거기서 돈을, 캐시를 찾아서 우리가 쓸 수 있지만 이 당시에는 그런 문화가 아니었잖아요. 그런 기술이 없었잖아요. 그냥 가지고 오는 것으로 생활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살아야 된다. 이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또 애굽의 여정이 불가능한 이유 두 번째는요, 애굽에서의 거주 기간이 얼마나 될지 천사가 그것까지는 알려주지 않았어요. 우리가 군대에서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1년 반 뒤에 나는 이 군대를 버려두고 어떻게 한다? 전역한다. 사회로 나간다. 이 끝이 보이니까 군대에서 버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애굽으로 가라고 했는데 애굽으로 가서 얼마 뒤에 다시 집으로 돌아갈지 천사는 그것까지는 알려주지 않았던 이 상황 가운데 마리아와 요셉은 애굽행 결정을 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애굽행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발걸음을 떼서 움직여 갑니다.
이 대목에서 요셉과 마리아의 신앙을 볼 수 있는데, 그들은 천사가 보여준 환상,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라면 무조건 100% 순종하는 그들의 신앙의 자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닥칠 때, 다 포기하고 싶을 때, 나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질 때 믿음의 사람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다. 우리 양민현 청년이 나누었던 그 편지, 하나님께 드리는 편지글 속에서도 암 선고를 받은 아버지, 그 아버지를 놓고 기도하고 간절히 부르짖고, 그러나 그 고통의 상황이 언제 다시 시작될지 모르지만 그 아버지를 대하는 관계의 문이 오히려 회복되고 더 큰 사랑으로 아버지를 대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 속에 담겨 있었던 것처럼, 고난이 축복으로 바뀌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만드시는 피할 길은요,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아도 더 소중한 것을 깨닫고 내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 하나님이 만드시는 피할 길이다라는 것이죠. 고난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피할 길은 어쩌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역사로, 기적으로 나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내가 문제를 대하는 나의 마음과 태도와 상황이 완전히 달라짐으로 그 문제를 품고 내가 그대로 갈 수 있는 힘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 또한 하나님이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출생과 비슷한 상황이 구약의 모세 때 아닙니까? 그 모세의 사건을, 그 엄마의 심정을 아주 절절하게 기록한 게 요게벳의 노래 가사 아니겠습니까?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흔들 흘러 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아기의 울음소리, 태어나는 남자 아기를 모두 죽이라는 그 마을의 아버지 어머니의 아빠 엄마의 통곡소리로 가득 차는데, 그래도 이 요게벳은 버텨보려고 3개월을 감추며 숨기며 아기 입을 막으면서 키웠는데 더 이상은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자기 아기를 죽이자니 너무나 가슴이 찢어지고, 키우자니 가족 모두가 죽게 되는 상황 앞에 놓인 것이죠.
그때 떠오른 지혜 하나가 뭡니까? 강물에 뛰어 보내자. 그러면서 부르짖었던 그 내용이 이 노래에 담겨 있죠. 강물에 뛰어보내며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널 인도하시리라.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절망의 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쩌면 기도밖에 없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우리가 그 고난과 힘든 절망의 순간을 벗어나올 수 있는 믿음의 토대가 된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나의 고난의 상황에 펼쳐지는 반전 스토리, 그 반전 스토리는 바로 하나님이 나의 삶에도 피할 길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피할 길을 어떻게 찾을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 들어가면, 요셉의 이야기로 들어가면, 요셉이 그 헤롯 왕이 이 2살 밑에 아기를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을 때 그 피할 길을, 그 애굽을 피할 수 있었던 까닭은 천사가 보여주었던 환상 때문이었죠. 이게 핵심인 거예요. 사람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사람의 지혜는 나의 삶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결단을 해야 될 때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사람의 지혜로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 영적인 이 절망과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순간에 신앙의 길에 앞이 보이지 않을 때, 그때는 주님 앞에 엎드려서 무릎 꿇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하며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리라. 시험을 당하게 되면 피할 길을 내신다. 피할 길을 내신 그 길을 걸어가다 보면 우리는 애굽으로 가서 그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내야 되지만, 그러나 이 베들레헴 나사렛에 있었다면 태어나는 아기가 죽임을 당할 수 있었지만 오히려 애굽에서의 힘든 시간을 통해 그 아기 예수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 그를 통해, 그 경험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살아나고 그 믿음으로 시험을 감당하게 되는 것. 2020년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삶 속에는 어떤 일들이 펼쳐졌습니까? 우리 민영 청년의 삶 속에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질병의 상황에 놓여 있었죠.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왔으며 우리의 믿음은 어느 지점에 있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한 청년의 이야기를 한 번 더 듣고 우리가 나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셨던 2020년을 보내면서 그 시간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를 나누는 우리 윤슬기 청년의 간증을 듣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께 드리는 편지. 말로 하는 기도가 익숙해서 그런지 이렇게 펜을 들고 마음을 적는 게 낯설게 느껴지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올해도 나를 돌봐주신 하나님, 한 해 동안 하나님께 감사했던 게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보자니 많은 순간들이 떠올라서 어떤 말부터 옮겨야 할지 모르겠네요. 무엇보다 이렇게 속마음을 고백해야 하는 게 두렵고 떨리고 부끄럽습니다. 아마 누군가가 보기에 그리 대단한 삶이 아니어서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벼락부자도 아니고 이름을 떨칠 만한 유명인도 아니고 꼭 이루고 싶은 큰 성공을 성취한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주어진 일에 게으르고 불성실할 때가 많았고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며 토라져 있는 날이 더 많았죠. 그냥 여느 누가 그렇게 하듯 열심히 먹고 열심히 놀고 열심히 일한 한 명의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확신할 수 있는 건 모든 순간들을 하나님과 같이 쌓아갔다는 믿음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상이 알아주는 성과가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박수치며 이름을 불러주는 결과가 아니더라도 너 오늘 하루도 성실히 살았구나, 오늘 밤은 마음 편히 잠들길 바란다 해주시는 주님이 계셨습니다. 또 사랑과 용서는 비례한다고 무조건적으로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무조건적인 용서를 받으며 말도 안 되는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걸 깨닫게 하심이 제게는 큰 감사입니다. 그래서 다음 목표는 이런 내 삶에 관심 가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믿고 맡기신 한순간 한순간을 더 보살펴주고 신경 써주려 합니다. 내년 마지막 날의 감사 고백은 하나님이 사랑하신 만큼 나도 내 삶을 이만큼이나 사랑했다 이길 바라봅니다. 하나님, 잘 살고 싶어서 매일을 발악하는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연약함을 자랑해 주님의 능력이 머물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시시때때로 좌절하지만 모든 상황을 의연하게 넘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눈에 보이는 증거가 없어도 오직 믿음으로 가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나의 부족함을 아시고 이렇게 모두의 앞에서 고백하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당장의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 평생에 제 앞에 주어질 삶의 모양이 어떨지 그 미래를 전 알 수 없지만 지금껏 지나온 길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 일하셨는지 알기에 감히 내일을 꿈꿔봅니다. 2020년 마지막 주일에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 슬기 올림. 이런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주의 인자하신이라는 찬양인데요. 어떤 모양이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기쁨이고 영원히 바라고 싶은 소망이라는 고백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주의 인자하신 그 사랑이 내 생명보다 나으며 위로하시는 주 손길은 내 눈물보다 귀하다. 변함이 없는 주 임재가 내 근심보다 가깝고 위로하시는 그 손길은 내 눈물보다 귀하다. 인자하신 그 사랑이 내 생명보다 나으며 위로하시는 주 손길은 내 눈물보다 귀하다. 변함이 없는 주 임재가 내 근심보다 가깝고 주님 흘리신 그 보혈은 내 상처보다 진하다.
결국 내 주님과 함께 사는 것 나의 영원한 소원, 주의 아름다움 안에 사는 것 나의 영원한 기쁨. 결국 내 주님과 함께 사는 것 나의 영원한 소원, 주의 아름다움 안에 사는 것 나의 영원한 기쁨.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서로의 삶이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삶의 현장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것, 그게 정말 나의 믿음이고 나의 신앙인데, 하나님, 2020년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시고 시험은 힘이 들지만 시험 중에도 위로가 되는 것은 믿을 만한 미쁘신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 신실하신 주님이 주시는 시험은 나의 믿음의 현주소를 보게 하고, 더욱 놀라운 것은 시험이 결국은 나의 삶의 축복이 된다는 것인데, 하나님, 그 축복을 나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예수여 세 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